우리가 포핸드를 치면은 대부분 이렇게 치잖아요. 그죠? 리듬을 이 상체에 뭔가 집중을 해서 리듬을 잡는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하지 말고 이 오른발을 살짝 바닥을 탁 짚어요. 그 다음에 탁 치고, 이제 이 오른발을 딱 짚을 때 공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 오른발로 리듬을 타는 거예요. 이제 그럼 팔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. 그죠? 오른발 바닥을 짚을 때 백스윙 해주고, 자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게 그 느낌으로, 그렇지. 그러면 어깨가 훨씬 편안해져요. 알겠죠? 그래서 내가 공보다 준비가 좀 빠를 때는 땅 세게 칠 수 있죠. 그래서 항상 공을 칠 때, 포핸드를 칠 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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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체에 뭔가 힘을 모으지 말고 다리, 팔, 다리, 팔. 그죠? 네. 살짝 들어만 놔도 돼요. 그렇지. 그 느낌을 좀 빠르게 쳐봐, 세게. 그래서 다리로 리듬 잡으면서, 그렇지, 그렇지, 오케이, 오케이. 그죠? 훨씬 정확해지고 훨씬 편안해지죠? 왜? 스윙을 더 무리하지도 않고 딱 요만큼만 쓰면 정확해요. 네? 이렇게, 이렇게 하지 말고, 자, 오른발, 오른손. 자, 오른발, 오른손. 그렇지. 오른발, 오른손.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자, 어깨 힘 빼고. 이렇게 잘했어요. 너 힘 빼고. 자, 오른발, 오른손. 자, 지금 또 엉켰어요. 그치? 자, 다리, 팔, 다리, 팔인데, 그죠? 거의 다리하고 팔하고 거의 동시에 같이 가면 안 돼요. 그럼 꼬인다고 자꾸. 그죠? 그래서 깊은 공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자, 다리. 그죠? 다리로 먼저 잡고, 그렇지. 나이스. 하나, 둘. 그렇지. 다리, 팔, 다리, 팔. 그렇지. 아, 너무 잘한다. 그렇지. 자, 조금 세게 쳐볼까요? 자, 세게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. 그죠? 그러면 내가, 자, 지금 요렇게, 요렇게 오른발, 오른손, 오른발 요 정도까지 돼요. 세게 칠까요? 그럼 다 바로 이렇게 돼요. 여기로 힘이 다 올라와요. 그게 아니고 세게 칠까요? 그러면 여기를 좀 더 길게 가요. 짚는 느낌을 좀 더 깊게 해. 힘을 더 많이 모은다 생각해요. 이 딱 바닥을 잡는 걸 길게. 자, 길게 빠르게 다. 하나, 둘, 그렇지. 그렇지. 그렇게 다리로 리듬을 잡는 거예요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지금 잘했어요. 그죠? 자, 내가 포핸드가 안 되는 이유는 그죠? 이게 아니고 일로 빼요. 오른발 쪽으로 빼. 그렇지. 다리 먼저. 자, 다리 먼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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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다리로 리듬을 잡으면서, 그렇죠. 힘 조절이랑 속도 조절이랑 다 할 수 있어야 돼요. 다리로 리듬 잡으면서, 그렇지. 그렇지. 다리로. 그렇지. 다리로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저 오른발로. 저 바닥에 먼저 잡고, 땅. 땅. 조금 더 세게 쳐봐요. 그렇지. 저 이제 오른발로 준비 빨리 하고, 따, 따. 자, 지금 공을 굉장히 오래 쳤죠? 왜 오래 쳤을까? 그죠? 이렇게 힘을 주면 공이 결국에 마지막에 내가 먼저 네트에 걸려요. 근데 지금처럼 다리로 리듬을 잡으면 힘이 이렇게 잘 골고루 배분이 되니까 무리하지 않고 오래 칠 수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공 칠 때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오른발, 오른발 힘 모으고 임팩트하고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탁구 처음 배우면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배우잖아요. 이게 리듬이 맞잖아. 그 처음에 배울 때는 이렇게 배우죠. 근데 이 정도 넘었으니까 공을 세게 쳐야 되는 상황이 많으니까, 그렇죠? 오른발, 오른발. 하나 둘 하나 둘 그냥 다리 팔, 다리 팔. 자, 조금 더 세게 빠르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좋아요. 잘한다. 다리 팔, 다리 팔. 그렇지. 오른발로 리듬. 네, 제 다리, 다리 팔, 팔, 다리 팔. 그렇지. 다리 힘 모아서 팔, 다리 팔. 자, 조금 더 강하게 쳐도 돼요. 그렇지. 그렇지. 이제 오른발로 바닥을 세게 짚어요. 그렇지. 그렇지. 짚어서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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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그렇죠. 바닥 찍고. 알겠죠? 지금 잘했어요. 나이스.